안녕하세요. 실카티비 추천 매물 그랜드스타렉스 십이 인승 LPG 차량입니다. 십이 인승 LPi 팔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육백이십만 원 판매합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이십오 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할부 판매, 또 이제 차대차, 대차 판매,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어 이제 판매합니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에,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어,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제 댓글로 상담을 하시면 상담이 원활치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입니다. 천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는 엘피지 완전 무사고 차량, 아, 한 분이 운행했던 차량이고요. 어, 담배도 안 피셨던 거고, 또 이제 깨끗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앞모습인데 깔끔합니다. 흰색이고요. 십이 인승 흰색입니다. 엘피지 차량. 어, 엘피지는 십이 인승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리무진 차량입니다. 리무진. 자, 괜찮죠? 자, 어, 스타렉스, 자, 십이 인승. 자, 십이 인승. 자, 자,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도 양호하고요. 자, 앞뒤 타이어 모두 양호합니다. 이렇게 후방 모니터고요. 블랙박스 달려있고 엘피지 차량입니다. 천육백이십에 판매합니다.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팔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완전 무사고 한 분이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 팔월 팔일 최초 등록이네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영업용 렌트 이력 없고 완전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전혀 불량한 건 없습니다. 자, 완전한, 아, 자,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십이 인승 LPi 씨브이엑스 럭셔리인데요. 아, 리무진 개조해 놓은 차량이네요. 완전 무사고 비흡연 차량, 아, 천정 방음, 후석, 아, 뒷좌석 열선까지 다, 아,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차량, 엘피지 차량, 아, 이제 관심 있으시면 전화로, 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자, 여기 중에서 천팔백육십짜리 다음 영상, 어, 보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천십육 년식 칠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차인데요. 다음 영상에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